승려 1,000명을 이끌고 참전합니다.
손스님들의 무극 충정이 참으로 대단하십니다. 국난 극복에 힘을 보태는 것 또한 우리의 수행입니다.
누구지? 저 사람이? 누구야?
일본이 물러간 뒤 1600년 협상을 위해 일본으로 건너간 사명대사.
사명대사죠.
교토에 있는 사찰을 찾아가 임진왜란 이후 10년이 지난 밤에의 시로 읊었습니다.
KBS 뉴스 나오네.
임무를 잘 마무리하고 승려로 돌아가겠다는 다짐도 적었습니다. 다른 글에선 자신이 일본에 온 이유가 포로 송환에 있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일본에 남은 친필 유묵 5점 속에는 승병장이자 외교관이던 사명대사의 면모가 잘 담겨 있습니다. 사명은 먼저 일본 승려들과 관계를 복원합니다.
많이 나오네.
마침내 에도 막부의 초대 장군 도쿠가와 이에야스와 담판을 지어 조선 인부 3,000명을 데리고 귀국합니다.
우리도 많이 나와. 와,
쇼쇼지, 야, 주지스님.
残って続いてきたということが、私はとても嬉しく思っております。
400년 만에 처음 고국 땅을 밟은 사명대사의 친필 유묵. 임진왜란 이후 꽉 막힌 두 나라 사이에서 빛을 발한 사명의 외교와 협상의 힘을 보여줍니다. KBS 뉴스 김민혁입니다.
그러면은.